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문면 북동로 388-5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어저께 오후부터 비가 오더니 눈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눈이 엄청나게 많이 쌓였습니다. 눈이 약 한 15cm 정도 쌓인 것 같아요. 저희 이 북동 산골짜기에 온통 아주 그냥 눈으로 가득합니다. 눈으로 가득해요. 저는 지금부터 눈을 치울 거예요. 눈이 많이 쌓여서 이렇게 밀대로 밀어야 됩니다. 어우, 엄청나게 많아요. 어우, 아야, 아야, 아야. 우와, 눈이 엄청나게 많네요. 우와, 이 눈을 어떻게 다 치워야 될까요? 오, 야. 이야, 엄청나게 많네. 눈이 많습니다. 와. 아. 우와, 눈이 계속 내리네. 와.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치우는 게 쉽지가 않네. 이야. 여기 바닥에 얼음이 얼었어요. 여기 눈이 오면서, 비가 오다가 그치고 눈이 오면서 그 비들이 얼어붙었나 봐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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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 와, 이야, 이야. 여기 다리는 저희가 출입을 위해서 다리는 눈을 치워야 돼요. 저기 아래쪽에 강 밑에 물 흐르는데 아주 멋지게, 멋지게 아주 눈이 내렸네요. 저기 아주 이쁘네. 와, 아주 멋지게 눈이 쌓여 있어요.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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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도 밤새도록 눈을 맞아서 눈 속에 막 파묻혀 있네. 온 세상이 그냥 하얗게 눈 세상이에요. 아이고, 얘네들은 어떻게 하면 좋대? <laughs> 눈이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어. 아, 엄청나게 눈이 많이 와서. 아, 다리에는 눈을 치웠어요. 야, 아이샤, 우와, 아, 엄청난 눈. 토끼들한테도 가야 되는데. 야, 아, 여기까지만 치우면, 여기까지만 놔두면 되지. 아, 우리 백구 신났다, 백구 신났어. 백구야, 너 거기서 뭐해? 이리 와. 어? 아, 우리 백구 녀석은 눈 속에 그냥 뛰어다니느라고 신났네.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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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눈이 너무 많이 쌓였어. 눈이 한 15cm 정도 쌓여가지고, 와, 눈 치우기가 쉽지가 않네. 아, 이제 좀 있으면 여기 제설차가 눈 밀러 올 거예요. 아, 어우. 어우, 이게 눈이 오늘은 좀 습기를 많이 머금은 눈이라 밀기가 쉽지가 않네.
땅눈.
아, 눈이 하여튼 간에 습기가 너무 많아. 야, 온 세상이 그냥 눈으로 하얗게 쌓여있고, 눈이 아마 이게 오늘 그치는 게 아니고 내일까지도 눈이 온다고 해요. 야, 이 정도 눈이면 굉장히 많이 쌓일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쌓였어. 눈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눈 치우기가 쉽지가 않네. 아니, 3월 달에 왜 눈이 이렇게 많이 온대? 어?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우, 미는 게 쉽지가 않네. 여러분이 계신 곳은 어때요? 여기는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아, 헐레벌떡 헐레벌떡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3월 3일이네요. 아, 3월 3일, 3월 3일. 3월 3일이 삼진날인가? 음력으로 3월 3일이 삼진날인가요?
아, 오늘은 대체 공휴일이죠?
삼겹살.
대체 공휴일이라
삼겹살.
아마 오늘은 출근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눈이 많이 와서 출근길에 백구! 백구 이리 와! 백구 이리 와! 백구가 왔어요. 야, 백구야, 너 이리 와. 어디 돌아다니다 왔어? 어? 백구 이리 와. 예, 백구는 아주 그냥 신났네, 신났어. 예. 야, 눈 치우는 게 쉽지가 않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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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에, 아, 어, 어, 야, 오우, 와, 엄청나다, 엄청나, 눈이. 어, 우와. 아, 여기는 이렇게 눈이 많아도 저희 저기 도로에는 이미 제설 작업을 다 해서 눈이 없을 거예요. 팔이 뻑적지근하네. 이제 잠시 쉬었다가 또 눈을 쳐야 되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 눈 내리는 오늘 눈을 만끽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눈에 자동차 운전 조심하시고요. 또 길거리 가시면서 눈에 미끄러져서 다치는 일 없이 오늘 하루 무사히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